빗물로 만드는 새로운 경제. 햇빛으로 전기를 만드는 세상에 살고 있다. 태양은 더 이상 찬란한 하늘의 구경거리가 아니다. 그건 에너지다. 돈이고 산업이고 정책이고 투자의 대상이다. 그렇다면 묻고 싶다. 비는 무엇을 만드는가? 비는 온다. 아무 대가 없이. 모두에게 똑같이. 적어도 그렇게 여겨졌다. 하지만 현실은 그와 정반대다. 지금 전라남도는 폭우로 신음하고 있다. 논밭은 침수되고 도로는 유실되며 가축은 떠내려간다. 반면 강원도 강릉은 가뭄으로 타들어가고 있다. 물은 사라지고 땅은 갈라지며 논은 황폐해진다. 누군가는 물에 잠기고 누군가는 물 한 방울을 구걸한다. 이것이 지금의 기후다. 그리고 이것은 단순한 자연재해가 아니다. 이건 불공정한 분배이며 구조적 자원 편향이다. 한마디로 말해 비의 불평등이다. 나는 문득 상상해본다. 우리 집 옥상에 떨어지는 빗방울을 하나의 소득으로 삼을 수 있다면 어떨까? 이십 리터짜리 통에 빗물을 받아 관할 동사무소에 가져가면 천 원을 받을 수 있다면? 우리는 이 사업에 뛰어들까? 아니, 뛰어들 이유가 있을까? 비는 누구의 것도 아니다. 그러나 수집하고 저장하고 유통하는 순간부터 그것은 누군가의 노력이 되고 노동이 되고 가치가 된다. 가뭄으로 고통받는 마을이 있다. 그곳의 댐은 말라붙어 바닥을 드러냈다. 하지만 고작 몇 시간 거리 떨어진 지역에서는 지금 이 순간도 억수 같은 비가 쏟아지고 있다. 그 빗물이 모이고 모여 넘쳐 흘러 이웃의 삶을 덮치고 있다. 만약 그 물을 저장할 수 있다면, 만약 그 물을 이동할 수 있다면, 그리고 그 물이 다른 마을의 생명선이 될 수 있다면, 그렇다면 비는 새로운 화폐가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렇다. 나는 상상한다. 도시마다 빗물 뱅크가 생긴다. 각 가정은 작은 수집소가 되고 통마다 큐알코드가 붙고 적정한 가격이 책정된다. 동사무소는 이를 모아 수요지역으로 물을 이송한다. 큰 물차가 도로를 따라 달리고 그 물이 다시 생명을 살린다. 물은 흘러가지만 그 흐름에는 방향이 있다. 돈이 흐르는 방향, 필요가 흐르는 방향, 살아야 하는 사람들이 있는 방향. 물은 더 이상 공짜가 아니다. 기후가 바뀌면 물도 바뀌고 물의 가격도, 물의 정의도, 물의 정치도 바뀌어야 한다. 우리는 이제 묻지 않아야 한다. 왜 이런 걸 해야 하죠? 가 아니라 이걸 왜 아직도 안 하고 있죠? 라고 되물어야 한다. 비는 우리 곁에 언제나 있었지만 그 가치를 알아본 이는 드물었다. 이제는 그 비가 우리 경제를 다시 적실 때다. 그리고 다음번 비가 내릴 때 나는 작은 통을 들고 옥상에 나갈 것이다. 그건 돈을 모으기 위한 일이 아니라 미래를 모으기 위한 일일지도 모른다. 재하의 오늘 생각이었습니다.